1차원적 돈 얘기에서 차원을 하나 올려주시면 됩니다. 왜 치킨 가게에서는 포장을 하면 할인해 줄까? 왜 대형마트는 일요일마다 문을 닫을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돈 잘 쓰는 법 작가 박정현입니다. 현재 9년차 초등교사로 재직 중이고요. 학교 현장에서 경제교육에 힘쓰고 있습니다. 다양한 저서와 강연으로 전국의 학생과 학부모들과도 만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필요하죠. 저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는 돈 다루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저절로 알게 될까요? 그렇지 않거든요. 저희가 두 발 자전거를 타기 전에 세 발 자전거, 네 발 자전거를 연습하는 것처럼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른이 되어서 큰 돈을 다루기 전에 어릴 때 작은 돈부터 다루는 연습을 해야 하는 거죠. 네, 저는 학교에서 학급 화폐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른들의 사회의 축소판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흡사한 그런 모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100% 리얼 에피소드들을 영상이나 아니면 사진으로 담아서 제 채널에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아이들이 1인 1역할을 통해서 각자 월급을 받습니다. 그 월급의 단위가 빵이고요. 또 교실에서 학급 가게라던가 아니면 진짜 아이들이 직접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마음껏 소비 활동을 할 수도 있고요. 또 투자 활동이라고 하면은 주식, 모의 주식 투자를 통해서 직접 투자를 경험해 보고 있습니다. 네, 저는 컨텐츠를 만들거나 도서를 집필할 때 두 가지를 항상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금융교육이 재테크 교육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흔히들 경제교육을 한다고 하면 주식이나 부동산을 가르치는 것으로 오해들을 하시는데요. 물론 주식 투자, 부동산 투자 중요하겠지만 금융교육의 일부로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아직 돈에 대한 바람직한 가치관이 정립되지 않은 아이들한테 무작정 투자부터 가르친다면 오히려 왜곡된 경제관념을 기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항상 일반적인 상황을 가정합니다. 이 말인즉슨 제 책을 읽는 아이들 그리고 학교에서 만나는 아이들은 모두 서로 다른 가정환경에서 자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빈부격차를 부각시키는 그런 소재는 혹여 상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피합니다. 일반적인 상황만으로도 충분히 아이들에게 공감을 얻고 제 의도를 잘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책은 읽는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실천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저는 용돈 교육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은 부모님들께서 용돈 교육 관리하는 거 너무 힘들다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아이 용돈 전용 어플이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어 있어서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용돈을 통해서 아이들은 돈을 잘 쓰기도 하고 또 함부로 쓰기도 할 거예요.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다양한 경험과 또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경험이 쌓여서 자본주의를 살아갈 아주 튼튼한 근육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돈은 마냥 아낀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잘 써야 돼요. 그런데 잘 쓰는 방법은 딱 두 개만 기억하면 됩니다. 우선 첫 번째, 내가 살까 말까 고민이 될 때는 딱 하룻밤만 자고 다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도 하룻밤 사이에 사고 싶었던 마음이 쏙 사라지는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행복이 오래 가도록 돈을 쓰는 거예요. 친구를 위해서 생일 선물을 사준다? 돈을 잘 쓴 겁니다. 왜냐하면 우정도 쌓고 추억도 쌓을 수 있으니까요. 이때의 행복은 매우 오래 가겠죠. 정말 쉽게 말씀드리면 1차원적 돈 얘기는 안 하시면 돼요. 돈 없어, 안 돼, 비싸, 아꼈어. 이렇게 알맹이 없고 부질없지만 부모님들이 흔히 하시는 말들이 1차원적 돈 이야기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런 이야기에 자주 노출되게 되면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굉장히 좁아지게 돼요. 돈이 있느냐 없느냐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어른으로 자랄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1차원적 돈 얘기에서 차원을 하나 올려주시면 됩니다. 질문해 주시면 돼요. 왜 하고요. 왜 치킨 가게에서는 포장을 하면 할인해 줄까? 왜 대형마트는 일요일마다 문을 닫을까? 처럼 일상생활 속 경제활동에 궁금함을 가질 수 있도록 질문을 해주시면 아이의 돈에 대한 관심 그리고 이해도 모두 높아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돈은 잘 쓸 수도 있고 잘 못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괜찮습니다. 아이들은 다양한 시행착오를 통해서 경험과 기회를 얻게 되거든요. 또 이때 경험을 발판 삼아 더 경제적으로 튼튼한 어른으로 자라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돈 잘 쓰는 법을 통해서 아이가 돈과 한 걸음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들의 모든 돈과 관련된 경험을 응원하니까 다양하게 시도하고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